자, 여러분들 주식 하시다 보면은 기분 좋은 순간 배당금이 입금되었습니다. 삼성전자 1,000만원. 하지만 여기까지는 좋은데 그 아래로 세후 입금액 15% 공제하고 850만원 찍힙니다. 이러면 뭔가 아, 나 1,000만원 받아야 되는데 누가 150만원 훔쳐간 느낌? 그런데 저를 포함해서 어떤 분들은 요런 문자를 받습니다. 삼성전자 1,000만원 배당금 입금, 그리고 입금액도 동일하게 1,000만원. 요 혜택은 정부에서 그냥 이제 서민분들을 위한 금융복지 수준으로 지난 코로나19 기간에도 전국민 재난지원금이라고 해서 온 국민들에게 재난지원금을 뿌렸죠. 그것처럼 이 ISA 계좌 역시 그냥 전 국민에게 혜택 받으라고 뿌리는 겁니다. 안 받으면 호구겠죠? 그래서 실제로 중개형 ISA 계좌가 출시된 이후로 가입자 수 및 가입 금액이 폭발적으로 늘어났다. 그러니까 알만한 사람들은 다 하고 있지만서도 이게 2021년에 처음 나왔기 때문에 이제 3년차가 된 갓 태어난 상품이라서 대부분 서민분들이 모르실 수도 있겠습니다. 따라서 가입 조건, 종류, 혜택과 더불어서 제가 2021년에 바로 계좌를 텄거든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실사용하고 있는 사용 후기부터 시작해서 활용 꿀팁까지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입 조건입니다. 19세 이상이면 1인 1계좌만 가입할 수 있고요. 단 지난 3년간 금융소득 종합과세 한 번이라도 대상에 속하신 돈 많으신 분들은 제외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종류는 원래 ISA 계좌는 이전부터 있었어요. 그래서 신탁형, 일임형, 중개형이 있는데 저희는 그냥 닥치고 중개형만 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이 중개형의 현재로서 가장 체감이 될 수 있는 혜택은 바로 배당 수익이 비과세 된다는 점입니다. 얼마까지? 400만 원까지 비과세가 됩니다. 혹시 이 400만 원이 너무 짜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은 이 400만 원을 초과한 금액에 대해서도 원래 배당소득세가 15.4%를 원천 징수해가죠. 그런데 이것을 9.9%, 그러니까 400만 원까지는 공짜! 그리고 400만 원 이상부터는 9.9%만 떼간다 라는 측면에서 꼭 가져가야 하는 혜자로운 계좌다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이 ISA 중개형 계좌도 서민형하고 일반형으로 나뉘는데, 일반형은 배당수익 비과세가 200만 원까지고 200만 원 이상부터 9.9%는 동일합니다. 이 일반형과 서민형을 나누는 그 기준은 좀 더 이따가 바로 설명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으로 저는 이 부분이 이 ISA 계좌의 핵심이자 가장 중요한 혜택이라고 생각하는데 아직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바로 금융투자소득세. 원래 이게 2023년에 실시를 하려고 했죠. 그런데 작년 말에 2년 더 유예하기로 해서 2025년도에 금융투자소득세를 실시하기로 하고 예정된 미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금융투자소득세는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처럼 국내 주식 역시 매매 차익에 대해서 5천만 원 이상의 경우 20%까지 세금을 매긴다 하는 게 골자거든요. 이게 20%면은 5천만 원 벌었을 때 1천만 원을 세금으로 내는 수준이라 어찌 보면 좀 빡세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ISA 계좌를 통해서 수익을 낸다면은 한도 없이 전액 비과세 한다는 점에서 이게 바로 체감상 확 와닿는 부분이 아닌가. 배당은 그래도 찔끔찔끔 나오는 그런 느낌이라 배당에서 세금 좀 공제받는 거랑은 느낌이 다르게 내가 열심히 주식 투자해서 돈 벌었는데 여기서 20% 뭉텅이 가져가는 그 타격감과는 좀 차이가 있죠. 그런 측면에서 금융투자소득세가 당장은 없지만 이게 2년 후에 이루어질 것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혜택 중 하나다. 2년 후에는 더더욱 이 ISA 계좌가 돋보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아까 제가 일반형, 서민형, 유형이 있다고 했는데 그것을 가르는 기준은 근로소득이 5천만 원 이하, 종합소득 3,800만 원 이하의 경우는 서민형으로 가입하실 수가 있고 여기에 해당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일반형으로 가입하셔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반형, 서민형 모두 금융투자소득세 전액 비과세는 동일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납입 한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연 2천만 원 수준이고요. 총 5년 해서 최대 1억 원까지 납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무 가입 기간이 존재합니다. 약간의 페널티를 준다고 볼 수가 있죠. 최소 3년을 제시했는데요. 따라서 이 의무 가입 기간 3년을 채우지 못하고 중도 해지 시에 받았던 비과세 혜택들을 그대로 토해내야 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김잔잔을 구독해 주시고 계신 장기 투자, 가치 투자를 선호하신 분들께는 딱히 고민될 거리가 아니겠죠. 저 역시 아무런 문제 없이 잘 투자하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정부에서 이 의무 가입 기간을 둔 것도 저는 옳다고 생각합니다. 장기 투자라고 무조건 올바른 주식 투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장기 투자가 본질적인 주식 투자와 가장 가까운 측면에 속한다고 볼 수 있죠. 다음으로는 실사용 후기입니다. 저 역시 올해로 3년차 ISA 계좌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부터는 다른 유튜버들이 정보만 가지고 야부리 터는 것과는 다른 생생한 정보들 들어갑니다. 먼저 첫 번째, 계좌 내에서 매도나 재매수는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최소 의무 기간이 3년이라고 해서 내가 산 주식을 3년 동안 못 팔고 존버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계좌 내에서는 자유롭게 팔고 그리고 다른 주식으로 갈아타고 이런 매도 매수는 자유롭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원금도 인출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계좌에 1,000만 원을 박아놓고 투자하다가 아, 나 1,000만 원 너무 많이 넣었는데 해서 인출을 해야 되면은 원금까지는 인출이 중도에도 가능하다. 하지만 이익 본 것, 이익금이나 배당소득세, 혜택받은 배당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인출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저 역시 키움증권에서 ISA 계좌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인출을 하려고 해도 인출 가능 금액이랑 내가 들고 있는 금액이랑 다르게 나타나가지고 어느 정도의 금액이 막혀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가장 불편을 느꼈던 것은 3번인데요. 바로 기존 주식을 대체 입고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내가 기존에 다른 계좌에서 장기 투자하고 있었던 거 그대로 그냥 이사만 하고 싶어도 원래는 계좌끼리 이사가 되죠. 그런데 ISA 계좌로의 이사는 안 된다. 따라서 기존의 주식을 ISA 계좌로 넣고 싶으면은 기존의 주식을 팔고 다시 ISA 계좌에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의 가격 오차라든가 그런 것들은 어느 정도 감수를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아니면 그냥 이전 장기 투자분은 내버려 두고 새로운 주식만 ISA 계좌에서 매수를 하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쉬운 것은 해외 주식 투자가 안 된다는 겁니다. 오로지 국내 상장 주식들만 투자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요즘 해외 주식 많이 하시는 분들 계신데 저 역시도 안타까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활용 꿀팁, 이 영상의 활용 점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이게 연 납입 가능 금액이 2천만 원이라고 했죠. 난 아직 돈 없으니까 나중에 가입할래, 돈 생기면 가입할래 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납입 한도는 그 다음 연도로 이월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 지금 돈을 안 넣더라도 일단 가입을 해놓으면은 올해에 2천만 원 납입 한도를 내년에 이월 해서 내년에는 4천만 원을 납입할 수 있고, 또 이월을 하면은 3년 차에는 6천만 원을 총 납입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돌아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목돈이 없더라도 나중에 내가 목돈이 한 3, 4천만 원 생겼을 때 한 번에 팍 받고 싶다면은 지금 당장 가입을 하셔서 납입 한도를 2천만 원씩 차곡차곡 쌓아 놓으시면은 나중에 목돈이 생겼을 때 2천만 원 구애 없이 크게 넣을 수 있다 라는 것에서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일단 현재로서는 배당소득세 비과세에 엄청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배당금의 15.4%를 세금으로 내지 않고 온전히 가져갈 수 있다는 측면에서 국내 주식 중 배당이 나오는 배당주, 고배당주는 ISA 계좌에 무조건 몰빵을 하는 게 이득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혹여 국내에 상장된 해외 ETF를 투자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국내 주식을 취급하는 ETF는 상관이 없는데 국내에 상장된 해외 ETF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이게 배당 소득세만큼 세금을 걷거든요. 매도해서 이익이 났다 하면은 그 이익 금액까지 15.4%를 걷어갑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도 ISA 계좌에서 거래를 하시면은 이 이익금에 대해서 손익통산까지 계산을 해주고 비과세를 배당소득세처럼 해준다 라는 측면에서 국내에 상장된 해외 ETF, 해외 원자재들 ETF 거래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ISA 계좌에 넣으셔서 투자를 하시길 권장드리겠고요. 앞으로도 이런 돈이 되는 경제 이야기들 깔끔하게 이 김잔잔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ISA 계좌를 더불어서 정부가 주는 금융 혜택들, 연금저축과 더불어서 개인형 퇴직연금 IRP라고 하죠. 이것들까지 차차 한번 제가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낸 세금이거든요. 이런 걸 정부에서 준다고 하는데 안 받아가는 사람만 손해입니다. 그리고 정부에서도 적극적으로 모두에게 이런 혜택을 주는 게 아니라 신청하고 이렇게 찾아서 하는 사람만 혜택을 주는 것도 사실 정부에서 노리는 거죠. 이런 신청이나 복잡한 절차 없이 모두에게 혜택을 손쉽게 줘버리면은 정부 입장에서는 세수만 더 많이 나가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이런 꿀 혜택들은 굳이 개인들이 찾아서 신청을 하고 계좌를 개설하고 하게끔 시스템을 해놨는데, 그럴수록 더더욱 잘 찾아서 꿀 빠셔야 된다. 지금까지 김잔잔이었습니다.